네, 이런 가운데 백인 우월주의자들, 그렇습니다. 한 민주당 의원은 이 백인 우월주의자들이 이슬람 극단주의인 아이시스보다 미국 내 더 큰 위협이 되고 있다고 주장하고 나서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네, 최근 며칠 동안 전국적으로 잇따른 총기 참사가 발생하면서 다시 한번 총기 규제법이 강화돼야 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TRUMP 대통령이 인종적 증오와 미사 여구를 잠재우기 위해 충분한 조치를 취하고 있는가에 대한 의문도 커지고 있습니다. 불과 십여일 전인 지난달 이십팔 일 북가주 길로이 마늘 축제에서 발생했던 총기 참사, 그리고 지난 주말에 발생했던 텍사스주와 오하이오주의 이 총기 참사 역시 백인 우월주의자 용의자들에 의해 행해졌습니다. 자, 이에 따라 민주당 애덤 시프 의원은 최근 의회 내에서 백인 우월주의자들이 외국 테러 단체들보다 미국 내 미국인들에게 더 큰 위협이 되고 있음을 시사하는 사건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남가주 샌 게브리엘 밸리를 대표하는 민주당 측 의원인 쉬프 의원은 최근의 총격 사건과 앞으로의 폭력 사태를 막기 위해 의회가 취할 수 있는 조치에 대해 논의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의회가 유죄 판결을 받은 흉악범들이 합법적으로 총기를 소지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기존의 총기법의 허점을 막을 필요가 있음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또한 공화당 의원들이 총기에 대한 보다 강력한 규제법에 동의해야 된다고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